어, 기존에 이제 야들러라는 이제 웬들러 오삼일 변형 프로그램을 거의 한 연속으로 네다섯 사이클은 돌린 것 같은데, 한번 다른 프로그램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제 캘거리라는 팔 주짜리 프로그램이 있길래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하면서 좀 느낀 점이 있다면 어, 확실히 운동 시간이 너무 깁니다. 이게 어, 시합 대비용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하루에 스쿼트, 벤치, 데드리프트를 이제 다 하는 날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운동 시간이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, 어, 기존에 이제 요새 점심시간 한 사, 오십 분 만에 운동했던 이 야들러랑 다르게 아, 너무 길어서 이게 <laughs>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아마 이제 다시 야들러로 돌아갈 것 같긴 한데, 어, 그래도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제 뭐 일일일, 일이일 이런 식으로 좀 템포? 정지 동작이 많아가지고 어, 벤치나 프레스 같은 약점 운동에서 조금 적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